이 나무 참 귀엽네. 그죠? 굴거리나무라고, 뭔가 상추잎 같기도 하고 굴거리나무가 너무 귀엽고, 아니 민들레가 이렇게 튼실할 일이에요. 엄청 커요. 되게 느낌이 약간 스위스 갔을 때 야생화가 이렇게 피고 꼭대기에 눈 쌓였는데 그 느낌이에요. 야생화 이렇게 많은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노란 여러 가지 색깔의 야생화가 되게 많이 있어서 예뻐요. 역시 꽃은 빨간색이 있어야.